안녕하세요. 네, 지금 호텔 체크인 했는데 제가 여기로 보내놓은 택배가 도착해가지고 한번 바로 뜯어볼까 합니다. 근데 이 택배를 받아주는데 7.5파운드를 내서 예상이 없던 7.5파운드 지출해서 지금 좀, 뭐 그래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새로 구입한 녹음기이자 마이크인 줌의 H1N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제품의 전작인 H1이 워낙 인기가 많았어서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많은 유튜버들이, 특히 ASMR을 하시는 분들이 가성비가 좋은 마이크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를 살까 말까 예전부터 고민을 조금 하긴 했었는데, 저는 예전에 영상에도 올렸지만 슈어의 MV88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거는 이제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라이트닝 포트에 연결해가지고 사용하는 제품인데, 아이폰 10 최적화가 이루어진 이후에는 문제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따로 이제 이렇게 녹음기를 살 생각은 하지 않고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그 후지 H1을 사면서 이제 동영상용 마이크를 구입하려고 로데의 비디오 마이크로를 구입했어요. 지금도 비디오 마이크로로 녹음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이걸 샀으니까 그럼 슈어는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순간적으로 잘못해서 바로 이제 중고나라에 올리고 되게 빨리 팔렸어요. 비디오 마이크로가 오기 전에 이미 팔려가지고 비디오 마이크로를 받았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마이크긴 한데 저의 사용 패턴과는 좀 안 맞는 면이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목소리로 주로 하기 때문에 별도로 녹음을 해서 사용할 때가 많은데, 이 제품은 별도로 녹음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메라 외에는 거치하기도 어렵고, 또 컴퓨터를 이용해서 녹음을 하려면 사극 케이블도 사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이유로 이렇게 알아보다가 이제 이 제품으로 눈을 돌리게 됐는데, 제가 H1이 아니라 H1N을 산 이유는요. 일단 저는 아무래도 이제 전자제품을 신제품을 구입하는 게 좋겠다는 주의이기도 하고, H1N이 출시된 이후로 H1이 엄청나게 할인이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때를 놓쳐가지고 구입을 못했고, 영국 가격이 H1이나 H1N이랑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신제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소소한 이유로 이따가도 말씀드릴 텐데, 이제 H1과 H1N의 차이 중에 여기 포트가 바뀌었어요. H1은 미니 USB였는데 얘는 이제 미니 5핀으로 바뀌었거든요. 사용할 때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편하라고 H1N을 선택한 이유도 있어요. 참고로 H1N은 H1 Next라는 뜻이래요. 제가 원래 한국에서 이거를 미리 주문해놨기 때문에 한국에서 요거 dead cat이라고 하죠. 그거를 구입을 해놨는데 택배가 제가 출발할 때까지 오지 않아가지고 가지고 오지 못하고 영국 현지에서 그냥 아무 전자제품 매장에나 가가지고 요 마이크 커버를 급하게 샀어요. 이거 2,000원인가 3,000원 정도 주고 사가지고, 근데 마침 딱 맞더라고요. 네, 이렇게 일단 끼워놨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벗기면 사실 끼기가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이게 많이 늘어났다. 제가 지금 끼워놔가지고 많이 늘어나긴 했는데 이제 골무 같은. 네, 이게 아무튼 제품이고요. 이렇게 줌 이렇게 써있고 양쪽에 보면 이렇게 마이크가 XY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스테레오로 잘 소리를 담는다고 해요. 제가 좀 전문가는 아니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설명을 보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또 전작과의 차이점 중에 하나는 여기에 이게 입력 때 얼마큼 받아들일 수 있는지 조절할 수 있는 요 다이얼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0으로 한 채로 녹음하면은 녹음이 안 되고요. 우리가 이렇게 볼륨을 올려서 듣듯이 어느 정도 입력 볼륨을 조절하는 뭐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잘 모르니까 중간으로 두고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전작과는 달리 많은 버튼들이 이렇게 앞으로 왔어요. 제가 보니까 전작은 다 양쪽에 이렇게 있었는데 제 주요 버튼들이 앞으로 왔고 또 limiter가 생겼대요. 로컷도 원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limiter는 확실히 새로 생긴 기능인 걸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 이쪽엔 미니 5핀 단자가 있어요. 이걸로 충전을 할 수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여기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이것도 전작에서는 AA가 하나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AAA가 두 개 들어간다고 합니다. 컴퓨터랑 연결할 때 이 포트를 쓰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또 당기면 전원이 켜져요. 네, 이렇게 SD 카드 해주고 간단하게 보면 이거 홀드 걸어 놓는 거고, 이거 누르면 삭제할 수 있고, 여기 이제 micro SD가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다가 line in이 있어가지고 외부 마이크, 뭐 핀 마이크를 꽂아서 사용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이쪽은 좀 더 단촐해요. 라인 아웃, 제 목소리를 제가 이제 녹음하면서 바로 모니터를 할 수 있도록 헤드폰 단자가 있고, 여기 이제 들을 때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녹음, 이제 제일 궁금하실 부분이 녹음 품질이 어떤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뭘 읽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시를 검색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그대를 생각함은 항상 그대가 앉아있는 배경에서 해가 지고 바람이 부는 일처럼 사소한 일일 것이나 언젠가 그대가 한없이 괴로움 속을 헤매일 때에 오랫동안 전해오던 그 사소함으로 그대를 불러보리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그대를 사랑하는 까닭은 내 나의 사랑을 한없이 잇닿은 그 기다림으로 바꾸어버린 데 있었다. 밤이 들면서 골짜기엔 눈이 퍼붓기 시작했다. 내 사랑도 어디쯤에선 반드시 그칠 것을 믿는다. 다만 그때 내 기다림의 자세를 생각하는 것뿐이다. 그동안에 눈이 그치고 꽃이 피어나고 낙엽이 떨어지고 또 눈이 퍼붓고 할 것을 믿는다.
네, 어떠셨나요? 저도 아직 확인을 해본 게 아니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또 한국에 돌아가서 제대로 된 데드캣이 오면 야외에서도 녹음을 해가지고 한번 비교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해외 나와가지고도 좀 영상을 올려보려고 간단하게 찍어봤는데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이제 새로 구입한 줌의 H1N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요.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